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만한 공구입니다. 가스토치 사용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으시죠. 오늘 이 시간은 가스토치 간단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부탄가스고요. 그리고 가스토치의 종류가 있는데 자동 점화 방식의 가스토치, 그리고 수동 점화 방식의 가스토치가 있습니다. 수동은 넣고 돌려서 앞에 불, 불을 붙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자동 점화 스위치가 있어서 소리 들리시죠? 자동 스-, 점화 스위치로 해서 바로 불꽃을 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겠죠, 수동보다는. 우선은 자동을 먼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 가스통에 홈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홈이 있습니다. 요 홈과 홈 사이를, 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홈과 홈 사이를 끼워서 돌립니다. 그러면 장착이 끝이 났습니다. 이게 답니다. <laughs> 이게 답니다. 예, 그래서 돌리고 여기에 보면 여기 가스 조절하는 밸브가 있는데 밸브를 돌리고 권총으로 쏘면 됩니다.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고기를 굽거나 숯불을 붙이거나 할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죠. 탈거하는 방법은 반대로 돌리면 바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끝입니다. 부착, 이렇게 밀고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켜고, 자, 탈거하는 방법은 반대로 해서 빼내시면 됩니다. 자, 요 가스토치가 휴브텍에서 나온 에이치티 백오라는 모델인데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여기에 넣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철을 맞추고요. 넣어서 돌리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장착 끝. 그리고 이쪽에 가스토치를 켜줘. 소리가 들리시나요? 그리고 권총을 쏘듯이 점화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요. 이 토치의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를 돌리시더라도 일정한 화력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역화 방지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 안쪽에 역화 방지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끌 때는 마찬가지로 꺼지는데 자, 껐습니다. 껐는데 불꽃은 아직 안 꺼지죠. 이게 역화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토치의 단점인데요. 이 안쪽에 가스가 차 있는 게 다 소비가 될 때까지 꺼지질 않습니다. 성격 급하신 분들은 조금 쓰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음, 일단은 꺼놓고 한 십 초, 십오 초 후면 꺼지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기다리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켜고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도 일정하게 나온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가성비도 괜찮고요. 대신에 꺼지는 데는 시간이 조금 소비가 됩니다. 그리고 다 사용하시고 나면 이쪽에 돌려서 뽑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가스토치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가스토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만한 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